우리 이십 장은 십구 장의 연속으로 여러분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십계명을 받는 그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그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죠. 그 삼 일째 되던 날 하나님께서 모든 백성을 정결케 하고 옷을 빨라고 하시면서 그걸 보도록 하셨어요. 산에는 올라오지 말라. 경계를 정하고 어제 아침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일정한 경계선 거기까지는 그 너희가 그 이 들어올 수 있지만은 이 위에는 경계선을 정하고 여기는 침범하지 말라. 그 이유는 너희가 죽을까 합니다. 이런 말씀하셨죠. 이 모세만을 올라오라고 하시죠. 그러면서 번개, 우레, 또 그 이 구름이 가득 채워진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진데 그때가 언제냐? 산에 올라간 지 삼 일 만에 삼 일째 되는 날, 그래서 삼 일째 되는 날을 오늘날 수요일 날 그 십계명을 받았다 이거죠. 십계명을 받은 날을 기념하면서 우리가 수요일 예배를 드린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어떤 부흥사는 그 성경의 성서적 근거, 성경적 근거를 찾지 못하고 그 부흥사들이 만들었다. 외국에는 수요일 밤, 수요일 날 예배 없다 하면서 그, 그런 이야기를 해요. 왜 그런가 하면 부흥사들이 일주일간 너무 보니까 한 가운데 그 이 중간에 한번 예배를 더 드려야 온전한 것 아니냐 해가지고 부흥사들이 만들어낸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이런 사람 치고 자기는 수요일 예배 인도하지 않고 우리는 수요일 예배 없습니다. 이런 교회가 더러 있어요. 그러다 보니 여기에서 그 말이 딱 들어와서 마음속에 그 사람이 만들었구나, 부흥사들이 만들었구나, 그 하나님 앞에 예배 더 한 번이라도 더 드리라고 이런 식으로 해서 드릴 수도 있고 안 드릴 수도 있고 이렇게 생각한다 이거죠. 그런데 어제 아침에 봤지 않습니까? 우리 한번 더 보겠습니다. 십구 장 한 장 거꾸로 넘겨서 십일 절 봅니다. 십구 장 십일 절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할, 강림할 것임이라. 십오 절 모세가 백성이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하니라. 십육 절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소리가 매우 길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시내에서 나오매 그들은 산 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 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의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하면서 그 여기에 이십칠 절 이십칠 절 여호와께서 시내산 그 산 꼭대기에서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나오죠. 이때 십계명을 주셨다. 이십오 절 보세요. 이십오 절 십구 장 이십오 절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에게 알리니라. 알리라 하면서 이십 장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면서 말씀을 가르치죠. 그래서 십계명을 받은 날은 그 하나님이 오라고 올라오라고 말하면서 백성들도 목격하게 했어요. 목격하게 해서 그 광경을 보게 하셨다 이거죠. 그냥 모세가 만들어서 말했다 그러할까 봐 모세를 믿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셔서 이렇게 우리에게 전해주신 거야. 이걸 알게 하셨다 이거죠. 우리 성경 그렇게 나오죠. 십구 장에서. 그렇기 때문에 십계명 받은 날이 그 산에 모세가 그 올라간 지 삼 일째 되는 날 받았다. 그래서 우리는 수요일 예배를 이날 드리는 것이다. 이 성서적 근거예요. 그러면 오늘 이 십계명을 받은 그 십계명을 하나님이 주신 목적이 뭐냐? 이 목적은 한마디로 말해서 목적은 그 다른 거 아니에요. 그 시험하고 경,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말씀을 잘 듣나 안 듣나 그 시험하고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범죄하지 않기 위하여서 주셨다. 범죄하지 않기 위하여. 그 왜 그런가 하면 그 법이 없더라도 그 구속력은 없지만은 죄가 있죠. 그러기 위해서 이제는 법을 만들어서 그 누가 뭐라면 너 죄 졌어. 사람을 죽였어요. 근데 사람을 죽이더라도 어떤 법이 없다고 한다면 이게 잘못됐는지 잘됐는지를 알지 못해. 분명히 죄인데 그래서 아무라도 자기 기분 내킨 대로 죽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질서를 바로 유지하면서 하나님이 그 못할 그 불필요한 것은 하지 말아라. 좋은 것은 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소극적 명령 하지 말아라. 적극적인 명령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은 이런 것을 주신 목적이 범죄하지 않게 해서, 하나님을 경외하여서 범죄하지 않게 하여. 한마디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범죄한다는 거죠. 이십 절 우리 한번 보실까요? 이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 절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나오죠. 지금 모세는 하나님 올라오라고 해서 그 시내산 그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올라갑니다. 그런데 백성은 그 밑에서 이 그걸 목격합니다. 목격하면서 구름이 빽빽하고 또 이 번개가 치고 또 이 막 산울림이 있고 가지가지 그 무시무시한, 그래서 소리만 듣더라도 막 벌벌 떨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시고 당신이 우리에게 전해주면 됩니다. 우리는 듣지 못하겠습니다. 얼마나 두렵고 떨리든지. 여러분 그 말씀이 십구 절에 나와요. 십구 절 우리 십팔 절부터 읽을까요? 시작. 뭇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에 산의 연기를 본지라. 우리 십구 장에서 읽었죠. 본지라. 그들이, 그들이 볼 때 떨며 멀리 서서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얼마나 두려웠으면 그 죽을까 우리에게 말씀하지 말고 당신에게 말씀하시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해요. 오늘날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들었다 막 하면서 들어 나는 한 번도 못 들었어. 들은 사람은 영웅이 되고 안 듣는 사람은 참 부럽기도 하고 이러면서 들은 사람은 스타가 되고 안 들은 사람은 그냥 그 밍밍하고 그러면서 어떤 사람은 세밀한 사람도 있다 이거죠. 여러분 구약시대 하나님 말씀을 들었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두렵고 떨리고 그랬다 이거죠. 그래서 오직하면 오죽하면 이 백성들이 우리에게 말씀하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당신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듣고 다 우리에게 말해달라고. 그러니까 했던 말이 이십 절 모세가 그 반응 속에서 대답한 내용이 이십 절의 말씀이에요. 너희를 시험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여서 범죄하지 않게 하심이다. 하나님 너희들이 그렇게 두려워하되 너희들 죽이고 막 그런 분이 아니다. 죽지 않는다. 하나님의 임하심은 이렇게 나오죠. 하나님이 임하시면, 여기에 말씀으로 임하심은 이게요. 이십 절에 하나님의, 하나님의 임하심은 여러분 말씀이 우리 가운데 거하셨죠. 그래서 성령으로 우리에게 말씀이 임하실 때 이것은 왜 주셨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네가 말씀을 지키는가 지키지 않는가, 이게 시험이죠. 그 이것을 우리에게 로봇으로 만들면 이거 해, 버튼만 누르면 그대로 하는 거예요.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근데 우리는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가 있어서 지키는가 안 지키는가 시험하고, 궁극적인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범죄하지 않게 함이라. 이 경외하면서 범죄하지 않기 위해서 십계명을 주셨다. 아, 한마디로 말한다면, 그러면 여기에서 범죄하지 않으면 그 하나님을 앞에 경외하여서 범죄하지 않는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범죄한다. 이 말이죠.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하면 범죄한다. 왜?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범죄다, 범죄잖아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맺혀져서 하나님과의 끈이 묶여졌으면 내가 가고 싶지만은 가지 못하죠. 그 끈을 달고 다니면, 그러면 그 끈이 길면 긴 대로 반경이 여기서만 너 놀아라 이거예요. 끈을 그 짧으면 끈이 짧는 대로 이 반경이 거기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구속력이죠. 하나님 말씀의 구속력. 그러면 어떤 누구든지 내 마음대로 활동하고 싶은데 얼마나 내가 답답할까요? 그래서 야, 예수 믿고 내가 교회 생활했더니 하지 말라는 것도 많고 하라고 한 것도 많고, 하지 말라는 것은 내가 다 원한 거고 하라고 한 것은 내가 하기 싫은 건데 교회 가서 들었, 듣다 보니까 그 결국은 내가 편안하려고 교회 갔더니 더 복잡하다. 더 내가 하고 싶은 것은 하지 말라고 하고 하기 싫은 거 하라고 하니 스트레스 받는다. 이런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있고 여러분들도 그런 말씀을 들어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러나 여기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인격을 존중히 여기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구속력을 당하는데 이게 기분이 나쁘질 않아요. 너무 평안하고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게 자유가 된다 이거죠. 그래서 성령을 주신 거예요. 성령은 진리의 영으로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가르쳐 줬죠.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구속력이에요. 여러분, 사랑해서 결혼한다고 하잖아요. 결혼한다. 왜 하냐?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요 하잖아요. 교제하다가 사랑하지 않다라고 하면 아무리 부모가 하라 하라 괜찮다 하더라도 저는 이것만은 순종하지 못하겠습니다. 자기 의사를 표현하죠. 그런데 아닌 것 같다 하더라도 아니에요, 잘못 보아서 그래요, 너무 좋아요 하면서 나 결혼할 것이다고. 야, 우리하고 안 맞아. 그러면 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맞지 않을지라도 나하고는 맞는다. 내가 사랑하고 진이도 나를 사랑하고 나도 그를, 그를 사랑하고 진이를 사랑하고 하면서 이야기를 하면서 사랑하기 때문에 결혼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사랑하기 때문에 결혼한다 해서 여러분, 전에는 내가 나 혼자 살 때는 내 마음대로 활동하고 내 마음대로 계획 세우고 그랬는데, 사랑한다고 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한테 물어보고 그 사람에 의해서 하라면 하고 하지 말라면 하지 않고, 왜? 나는 하고 싶은데 그 아닌, 아닌 것 같아. 그럼 알았어. 그런데도 기분이 나쁘지 않다 이거지. 왜? 사랑하니까 구속력이 있는데 이게 자유가 된다 이거죠. 자유. 사랑 속에서 구속력, 이건 자유로 나타나서 내가 구속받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똑같은 같이 사는데 그 말을 하는데 어느 날부터 그 스트레스 되게 받는다. 내가 이러려고 결혼했나? 이건 벌써 내가 자유가 되지 않고 억압이 됐다는 거예요. 사랑이 벌써 이 문제가 생긴 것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사랑하라. 나를 사랑한 자는 내 계명을 지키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오늘 우리는 그 여호와를 경외하고 범죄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십계명을 주셨다. 여러분, 십계명을 <clears throat> 나름대로 여러분 점검을 하셔서 그 이 연구라면 연구고 관찰하려면 관찰 제대로 봤는지를 여러분 얼마나 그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십계명은 두 가지로 나와요. 하나는 적극적인 명령, 하나는 소극적인 명령이에요. 적극적인 명령은 하라, 하라 이거예요. 소극적인 명령은 하지 말라. 그런데 십계명 열 가지 계명 중에서 네 번째 계명과 다섯 번째 계명만이 적극적인 명령, 곧 하라 이거예요. 네 번째 계명이 뭐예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하라는 거죠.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 외에 일, 이, 삼 계명, 육, 칠, 팔, 구, 십 계명 모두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래 하지 말라는 것은 절대 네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 이 하지, 하지 말라고 한 가운데 일 계명, 사 계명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수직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신 말씀, 오 계명에서 십 계명은 수평관계, 하나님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관계된 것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도 하라고 하는 적극적 명령이 한 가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도 하라고 한 말씀은 한 가지. 이게 바로 그 하나님과 관계에서 대표적으로 하는 말씀이, 다른 건 하지 말라 하지 말라 그랬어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마라. 하늘이나 땅이나 땅 아래 물속에 어떤 형상을 네 앞에 두지 말고 절하지 말아라.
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지 말라 그랬어요. 근데 네 번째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했어요. 이 세 가지를 하지 말라, 한 가지는 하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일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라고 말씀하셨다 이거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면, 온전하게 지키면 어떻게 되냐? 일 계명, 이 계명, 삼 계명은 쉽다 이거예요. 왜? 온전하게 지키면. 근데 건성으로 지키고 그냥 종교적으로 지키고 습관적으로 지키고 내가 안 가면 찝찝하고 가면은 그 힘들고, 그러니까 가기는 가고 찝찝한 거 해결하기 위해서 그래서 해치우듯이 그냥 무거운 발걸음으로 교회 오더라도 생각은 다른 생각하면서 예배드리고 그냥 사모함이 없이 그렇게 드려지면 여러분 억압이 되지만은 <clears throat> 정말 그 온전한 사랑이 되어진 가운데 주일을 지키면 우리에게는 자유가 될 뿐만 아니라 복을 주신다 이거죠. 그 복을 그 우리에게 명령하셨어요. 복을. 그래서 이사야 오십팔 장 십삼 절 십사 절에서 잘 가르쳐주고 있죠. 안식일을 온전하게 지키면. 우리 성경 볼까요? 우리 이사야 오십, 이사야 오십팔 장 십삼 절 같이 봅니다. 안식일을 지키라 했는데 나는 이렇게 지키고 있는가를 항상 점검하면서 안식일 지키면 복 주신다 이거예요. 우리 십팔, 십삼 절입니다. 천삼, 천삼십구 페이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요. 먼저 찾으신 분들 읽습니다. 시작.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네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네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이게 바로 그 하나님이 기뻐하신 안식일이다. 안식일을 지키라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렇게 하면 어떤 축복을 주시냐? 그리하면 십사 절 시작. 네가 안식일에 여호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겠고 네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말씀하셨죠. 그래서 세 가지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이 두 번째 계명에서 하나님께서 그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면서 하지 않을 때 여기에 어떤 축복을 하느냐, 반대로 이야기를 하셨어요. 오늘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 말씀 보세요. 육 절 시작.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약속하셨어요.
그 다음에 이 오 계명에서 십 계명까지는 사람에게 관한 계명인데, 이 우리 오 계명 봅니다. 십이 절 말씀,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라고 말씀하시죠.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라고 하죠. 우리 오래 사는 비결, 여러 가지 의학적으로 현실적으로 상황적으로 다 나름대로 그 상식을 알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하셨어요. 부모를 공경할 때 오래 산다. 또 땅에서 잘 된다. 수많은 식물인간 속에서 오래 사는 건 오래 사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건강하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행복하게 오래 사는 것을 여기서 가르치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오 계명은 사람에게 하는 오 계명에서 십 계명 가운데 대표적으로 오 계명을 제대로 지키면 육, 칠, 팔, 구, 십은 자연스럽게 지킬 수 있는 힘이 있다 이거죠. 예를 들어서 부모가 너 도둑질하라, 너 사람 죽이라 막 이런 말을 하느냐 이거죠. 부모는 절대 그런 말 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악하다 할지라도, 이런 부모가 악하다 할지라도 자식은 그렇게 되어지지 않기를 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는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선지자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맨 앞에 사람과 하나님, 사람과 사람 사이에 계명을 주신 걸 그 오 계명 첫 번째 계명인데, 여기에 밑에는 다 하지 말라고 그랬죠. 부모 말을 잘 들으면 여기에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을 거짓 증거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이거예요. 그 다음에 남의 것을 탐내지 말아라. 이게 다 부모들이 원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 제대로 기쁘게 하고 부모의 말을 들으면 이것은 지키기가 쉽다 이거예요. 안식일 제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신 대로 지키면 일, 이, 삼 계명은 쉽다 이거예요. 그래 대표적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 안식일이 그 우리 거룩한 주일인 만큼 이제는 주일을 통해서 정말 생명과 같이 여기고 잘 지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 땅에서 복을 받고 또 부모를 잘 섬겨서 우리 이 땅에서 복을 받으면서 하나님께는 영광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이런 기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